여러분 안녕하세요. 경호쌤입니다. 오늘은 온라인 수업 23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난 등교 수업 때 선생님이 나눠줬던 가족 소개 프린트를 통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전에 지난 온라인 수업 때 공통적으로 나왔던 질문이 있어서 그거에 대한 답변만 해드리고 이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두 번째 본문에서 학교 표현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요 표현들이 교과서에 나왔었는데 한 가지가 빠졌죠. 바로 유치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유치원이 중국어로 뭐라고 하는 질문들이 많이 나와서 그거에 대한 답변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교과서 55페이지에다가 요 단어를 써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유치원은 중국어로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幼儿园,幼儿园, 幼儿园이라고 합니다. 요 가운데 있는 건 격음부호라는 거 다들 잊지 않으셨죠? 그래서 幼儿园 유치원 이 표현을 교과서 55페이지에다가 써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난번에 나눠준 가족 소개하기 프린트를 꺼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거기 첫 번째로 보면요. 중국어로 가족 이름 말하기라고 나와 있죠. 거기 보면은 우리가 배웠던 가족 호칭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것부터 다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할아버지. 할아버지는 중국어로 어떻게 발음한다고 했었죠? 그렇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爷爷, 爷爷. 할아버지는 爷爷라고 했었습니다. 자, 계속해서요. 할머니. 할머니는 중국어로 어떻게 발음했죠? 그렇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奶奶, 奶奶. 자, 계속해서요. 아빠는 중국어로 어떻게 발음했죠? 그렇죠. 읽어보겠습니다. 爸爸, 爸爸. 자, 그 다음에요. 엄마는 중국어로 뭐라고 발음했죠? 그렇습니다. 妈妈, 妈妈. 자, 계속해서요. 누나, 언니. 중국에서는 누나를 가리키는 표현과 언니를 가리키는 표현이 한 단어로 쓰인다고 했었죠? 어떻게 발음한다고 했죠? 그렇죠. 姐姐, 姐姐. 자, 계속해서 여동생은 중국어로 뭐였죠? 그렇습니다. 妹妹, 妹妹. 자, 계속해서 형, 오빠. 중국어는 누나, 언니랑 마찬가지로 형과 오빠를 나타내는 단어가 한 단어라고 했습니다. 뭐였죠? 그렇죠. 哥哥, 哥哥. 자, 마지막으로 남동생은 중국어로 어떻게 한다고 했었죠? 그렇죠. 弟弟,弟弟. 그래서 요 8개의 가족 호칭 표현, 요거를 기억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의 가족을 중국어로 소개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요거 다시 한번 읽고 그 다음에 가족 소개하는 걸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가족 호칭 읽어볼게요. 할아버지부터요. 爷爷,爷爷, 奶奶,奶奶, 爸爸,爸爸, 妈妈,妈妈, 姐姐,姐姐, 妹妹,妹妹, 哥哥,哥哥, 弟弟,弟弟. 자, 이렇게 가족 호칭을 우리가 기억하고 있으면 중국어로 충분히 가족 소개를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가족을 소개하기 전에 다른 가족을 소개하는 것부터 한번 연습해보고 그 다음에 본인들 각자의 가족을 소개하는 걸 한번 연습해 볼게요. 일단 그 밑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별표요. 자, 거기 보면은 자, 별표 옆에 중국어 표현이 하나 있죠. 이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你家有几口人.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你家有几口人. 이건 무슨 뜻이냐면요. 너희 집엔 식구가 몇 명 있니? 너희 가족은 몇 명 있니? 가족의 수를 묻는 표현입니다. 가족의 수를 물어볼 때는 你家有几口人이라는 표현을 쓰고요. 이 중에서 우리가 안 배운 단어는 하나입니다. 바로 口라는 단어인데 거기 한자로 보면은 입구자라고 돼 있죠. 요거는 뭐냐면요. 가족을 세는 양사입니다. 양사 기억나시죠? 사람이나 사물의 수를 세는 단위가 양사라고 한다고 했죠? 그 중에서 口는 가족을 세는 양사입니다. 좀 의아하게 생각할 수 있는 게 가족도 사람이잖아요. 사람은 중국어로 个라는 양사를 쓴다고 했었죠. 근데 중국에서는 사람을 나타내는 양사와 식구를 나타내는 양사가 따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우리도 몇 식구, 그때 식구란 표현을 쓰잖아요. 그게 중국에서는 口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口 앞에 요 几는 10 이하의 수를 물어볼 때 쓰는 의문 표현이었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 그래서 你家有几口人, 너희 가족은 몇 명이니? 너희 집은 몇 식구니? 라는 표현으로 식구의 수를 물어볼 때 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만 좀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요. 자, 그 다음에 밑에 보면은 그 小丸子 가족 소개하기 옆에 화살표 표시 보이죠? 거기 한자가 하나 써 있고 발음이 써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요. 요 和라는 단어입니다.
요 和는 그리고란 뜻이고요. 영어의 and랑 똑같은 기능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사람이나 사물을 나열할 때 쓰고요. 그리고 요 和라는 단어는 and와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 단어 앞에 놓입니다. 그래서 and랑 똑같은 기능을 담당하는 단어가 바로 和라는 거. 요 정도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가족은 누구죠? 그렇죠. 거기에는 지금 샤오완즈라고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은 누구를 알고 있나요? 그렇죠. 마르코로 알고 있죠. 우리나라에서는 마르코란 이름으로 알려져 있고 중국에서는 샤오완즈란 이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바로 요 친구지요. 자, 요 친구의 가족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일단 가족 수를 묻는 표현부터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너희 가족은 몇 명이니? 그러면은 그에 대한 답변을 해주면 되겠죠. 답변의 형식은 바로 이렇습니다. 자, 你로 물어봤으니까 당연히 주어는 我로 바뀌고요. 家有 그 다음에 几 자리에 숫자가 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가족을 세는 양사, 그 다음에 사람 인자. 그래서 我家有 숫자 口人의 형식으로 답변을 해주면 됩니다. 자, 지금 요 샤오완즈 마르코는 가족이 몇 명인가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이네요. 그럼 숫자 6이 들어가면 되겠죠. 6은 중국어로 뭐라고 했죠? 그렇죠. 六라고 했죠. 바로 六라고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我家有六口人.我家有六口人. 자, 거기다가 밑에 가로 두 번째 줄에 있는 가로에는 요 발음을 써주시고요. 그 위에 한자가 쓰여져 있는 가로에는 한자 숫자 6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숫자 6은 한자로 이렇게 쓰는 거였죠. 요거를 거기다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가족 수를 얘기해주면 좋은데요. 더 좋은 건 가족 수뿐만이 아니라 누구누구 있는지 구성원도 같이 소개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그 밑에다는 가족 구성원을 한번 얘기해보는 걸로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 가족 구성원 누구누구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누가 있나요? 그렇죠. 할아버지가 있죠. 할아버지는 중국어로 그렇습니다. 爷爷. 爷爷가 있고요. 그 다음에 누가 있나요? 그렇죠. 할머니가 있습니다. 그렇죠. 할머니는 중국어로 奶奶, 奶奶. 그 다음에 누가 있죠? 그렇죠. 아빠가 있죠. 아빠는 중국어로 爸爸, 爸爸. 그 다음에는 엄마가 있죠. 엄마는 중국어로 그렇죠. 妈妈, 妈妈. 그 다음에 누가 있나요? 그렇죠. 언니가 있죠. 언니는 중국어로 姐姐, 姐姐. 그 다음에 我가 있는데 요 사이에는 뭐가 나와야 되냐? 바로 아까 배웠던 그리고. 그리고란 단어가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는 중국어로 뭐라고 한다고 했죠? 그렇죠. 和라고 한다고 했었죠. 요 단어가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爷爷,奶奶,爸爸,妈妈,姐姐,和我의 형식으로 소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和, 요 단어는 영어의 and의 개념과 똑같다고 했습니다. 여러 가지 사람이나 사물을 나열할 때 쓰고 위치는 맨 마지막 단어 앞에 놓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我 앞에 놓인다는 거 꼭 좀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거기다가 밑줄에다가 할아버지부터 언니까지 쓰는데 이번에는 그냥 발음만 쓰도록 하겠습니다. 발음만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할아버지는 중국어로요? 그렇죠. 爷爷. 거기다 爷爷를 좀 써두시고요. 그 다음에 할머니는 중국어로요? 그렇죠. 奶奶. 奶奶도 거기다 좀 써두세요. 그 다음에 아빠는 중국어로요? 그렇죠. 爸爸. 爸爸도 좀 써두시고요. 그 다음에 엄마는 중국어로요? 그렇죠. 妈妈. 요 妈妈도 써두시면 되겠습니다. 한자가 아니라 발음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언니는 중국어로요? 그렇죠. 姐姐, 姐姐. 요거를 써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되겠습니다. 다들 이해됐죠? 자, 그러면 한번 연습을 한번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마르코네 가족 소개하는 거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질문부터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면 되죠? 그렇죠. 我家有六口人.我家有六口人. 그 다음에 구성원도 소개해주면 좋겠죠. 그래서 爷爷,奶奶,爸爸,妈妈,姐姐,和我 요런 형식으로 대답을 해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밑으로 내려갈게요. 자, 이번엔 정준하, 안정준하, 늘정준은 정준하 댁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바로 얘가 정준하예요. 자, 그럼 보겠습니다. 자, 일단 가족 수를 묻는 표현 같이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자, 지금 정준하네 가족은 총 몇 명인가요? 한 명, 두 명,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명이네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해 주면 되죠? 그렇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我家有七口人.我家有七口人. 거기 빈칸에다가는 요 口를 써주시고 한자 있는 데다가는 요 단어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가족을 세는 양사라고 했습니다. 뜻은 식구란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가족 수가 7명인 것까지는 알았으니까 가족 구성원이 누구누구 있는지도 한번 소개해 볼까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누가 있나요? 그렇죠. 할아버지가 있죠. 할아버지는 중국어로요. 그렇죠. 爷爷. 그 다음에 누가 있나요? 그렇죠. 할머니죠. 할머니는 중국어로요. 奶奶. 그 다음에 누가 있죠? 그렇죠. 아빠. 아빠는 중국어로요. 爸爸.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누가 있죠? 그렇죠. 엄마가 있죠. 妈妈. 그 다음에 누가 있나요? 형이 있습니다. 형은 중국어로요. 그렇죠. 哥哥. 그 다음에 누가 있죠? 그렇죠. 누나가 있으니까 姐姐. 그 다음에 그 다음엔 뭐가 나오면 되겠죠? 그렇죠. 和란 단어가 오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족 소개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요것도 다시 한번 질문하고 답변하는 걸로 한번 다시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 수를 묻는 표현부터 다시 해볼게요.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그러면 뭐라고 대답하면 되죠? 그렇죠. 我家有七口人.我家有七口人. 자, 이제 누구누구 있는지 가족 구성원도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구누구 있죠? 그렇죠. 爷爷. 그 다음에요. 奶奶. 그 다음에요. 爸爸. 그 다음에요. 妈妈. 그 다음에요. 哥哥. 그 다음에요. 姐姐. 그 다음에 姐姐랑 我 사이는 뭐가 나와야 된다고요? 그렇죠. 和가 나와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和我 요렇게 소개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가족 소개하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 가족 구성원 수를 묻는 표현, 그거 꼭 좀 기억해 두면 좋고요. 그 다음에 그에 대한 답변, 그 다음에 소개까지 가족 호칭만 알고 있으면 별로 어렵지 않다는 거 꼭 좀 기억해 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엔 이제 프린트 뒷장으로 넘어갈게요. 프린트 뒷장으로 넘어가면 나의 가족을 중국어로 소개하기라고 쓰여있죠. 자, 이제 여러분들의 가족을 한번 중국어로 소개하는 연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다가 한자가 아니라 그냥 발음으로, 한어병음으로만 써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건 나중에 등교 수업을 하게 되면 한번 몇 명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좀 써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가족 구성원 수를 묻는 거 한번 질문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질문은 중국어로 뭐라고 한다고 했었죠? 그렇죠. 你家有几口人 이라고 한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그에 대한 답변, 여러분들의 가족 상황에 맞게 답변을 해주면 좋겠죠. 자, 그러면 일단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선생님의 식구가 네 가족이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어떻게 대답을 하면 되죠? 제일 처음에 뭐가 나오면 될까요? 그렇죠. 我가 나오면 되겠죠. 그 다음에요. 家, 그 다음에 有, 그 다음에 숫자 4가 나와야 되겠죠. 4는 중국어로 그렇죠. 四. 그 다음에 가족을 세는 양사 口, 그 다음에 人이 나오면 되겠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我家有四口人.我家有四口人. 그러면 이제 가족 구성원이 누구누구인지도 알려주면 좋겠죠. 예를 들어서 이제 선생님은 부모님과 남동생이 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제일 먼저 누가 나오면 되죠? 그렇죠. 아버지, 爸爸.
그 다음에 어머니 妈妈, 그 다음에 남동생 弟弟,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누가 있죠? 我가 있죠. 근데 弟弟랑 我 사이에 뭐가 나오면 된다고요? 그렇죠. 和가 나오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爸爸,妈妈,弟弟,和我 이런 형식으로 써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만 더 예를 들어 볼게요. 우리 가족은 5명입니다 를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가족은 5명입니다. 그러면 일단 我家有 그 다음에 숫자 5, 五口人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我家有五口人. 가족 구성원은 아빠, 엄마, 그 다음에 2명의 누나, 그 다음에 저까지. 그래서 5명이라고 칩시다. 그러면 일단 爸爸랑 妈妈는 그대로 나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누나가 2명이니까 姐姐라고 쓰는데 한 명이 아니라 2명이잖아요. 그러면은 앞에 뭐가 나와야 될까요? 일단 숫자 2가 나와야 됩니다. 숫자 2. 숫자 2가 우리 二과 两이라는 단어 있다고 했었죠. 요 둘 중에 하나를 써주면 되고요. 그 다음에 뭐가 나와야 되냐면 사람을 세는 양사가 나와야 됩니다. 그게 뭐였죠? 그렇죠. 个였죠. 그러면 二과 两 중에 뭐를 쓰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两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两个姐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和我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그래서 我家有五口人,爸爸,妈妈,两个姐姐. 아, 요거는 성조가 없어야 되겠죠. 两个姐姐和我. 혹은 세 명의 누나. 그러면 뭐라고 하면 될까요? 그렇죠. 三이라고 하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두 명, 세 명일 경우에는 숫자 다음에 个라는 단어가 나오고 그 다음에 가족 호칭이 나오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족의 상황에 맞게 거기다가 빈칸에다가 써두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지금 예시로 쓴 거를 좀 참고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각자 좀 써두고 다음에 등교 수업할 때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가족 소개하는 표현인데요. 맨 위에 있는 가족 호칭, 할아버지부터 남동생까지 이 표현을 기억하고 있으면 가족 소개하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족 소개를 하기 전에 가족 수를 물어보는 표현, 你家有几口人, 요것도 좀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가족 수를 묻는 표현, 你家有几口人은 별표를 치고 좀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4과 본문에서 선생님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문장 3개만 얘기했잖아요. 보통은 이제 다른 과에서는 4개를 얘기했는데 이 4과에서는 선생님이 교과서에서는 3개의 표현만 기억하라고 했습니다. 요 마지막 문장, 네 번째 문장은 바로 요거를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你家有几口人 가족 수를 묻는 표현, 요거까지 해서 4과에서도 역시 총 4개의 문장을 기억해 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네 개의 주요 표현 다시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자, 4과 주요 문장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부분에 나왔던 거죠. 자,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你今年多大?你今年多大? 요거는 무슨 표현이었죠? 그렇죠. 나이를 묻는 표현이죠. 너 올해 몇 살이니? 라는 뜻이었습니다. 요건 첫 번째 부분에 나왔던 거니까 꼭 좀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你上几年级?你上几年级? 이거는 무슨 뜻이죠? 그렇죠. 너 몇 학년이니? 학년을 묻는 표현이라고 했습니다. 학년. 요건 두 번째 부분에 나왔던 표현이죠. 자, 그 다음에 요 학년을 묻는 표현이 나왔으니까 뭐가 나와야 되죠? 그렇죠. 그에 대한 대답이 나와야 되겠죠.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高中二年级.高中二年级. 고등학교 2학년이야. 고등학교 2학년이야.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지금 배운 가족수를 묻는 표현. 요거까지 해서 총 네 가지 문장을 기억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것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자, 그래서 주요 문장 4개 요거를 꼭 좀 기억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你今年多大?你今年多大?你上几年级?你上几年级？高中二年级。高中二年级。你家有几口人？你家有几口人？ 요 네 개 문장을 별표를 치고 꼭 기억해두면 좋겠습니다. 선생님 유튜브 채널 경호쌤 중국어, 요 경호쌤 중국어에 요 네 개 문장 역시 4과 주요 문장 올려놨으니까 그거를 통해서 연습을 해주시고요. 등교 수업 한 이후에 한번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한번 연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좀 기억해 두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배웠던 것과 관련해서 과제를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과제는요. 가족을 세는 양사는, 자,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보기는 거, 두 번째는요 口, 세 번째는 家, 네 번째는 有. 요 네 개 중에 하나가 가족을 세는 양사였죠. 식구를 뜻하는 하나를 골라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수업 내용을 듣고 궁금한 사항 한 가지만 질문해 주세요. 선생님께 하는 질문은 꼭 비공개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친구들한테 하는 질문은 공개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게 선생님께 하는 질문이 조금 부담스러워서 질문들을 안 하는 친구들도 친구들한테 하는 질문은 별로 부담이 안 될 거라고 생각해요. 선생님의 입장에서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내용들을 꼭 공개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 둘 다 질문과 대답 수행평가로 들어가는 거고요. 각각 10개가 아니라 모두 합쳐서 10개입니다. 모두 합쳐서 10개니까 좀 적극적으로 좀 질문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요, 선생님이 요번 영상에 자료로 뭘 하나 더 올렸냐면요, 4과 형성평가를 올렸습니다. 4과 형성평가요. 요 4과 형성평가는 다음 시간에 할 내용인데요. 여러분들이 좀 미리 좀 풀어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할 때 바로바로 진행을 할 수 있게 여러분들이 좀 미리 풀어 놓아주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선생님이 다음 영상이 아니라 이번 영상에 자료를 올리는 거니까 꼭 인쇄한 이후에 다음 영상 때 같이 바로 풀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요 4과 형성평가 요것도 좀 미리 인쇄를 해서 준비를 해뒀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모두들 선생님 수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